눈 뜨자마자 반베이커리 가고 있어요. 오늘은 그 샌드위치 꼭 먹으려고. 지금 시간 여덟 시 십이 분. 여덟 시 오픈이니까 오늘은 먹을 수 있겠죠? 안녕. 아, 아 대꾸했어. Good morning. 아, 아 귀여워. 바이. 와, 이 아침에도 사람 많은 거 봐. <clears throat> 미친 거냐고. 와, 오늘 아침에 빵이 있어요. 아, 역시 일찍 일어나야 득템을 합니다. 순식간에 비어버리네. 와우, 심지어 자리도 있어. 빵은 언제 먹을지 모르겠지만 takeaway를 했고 너무 궁금해서 빵 결국 꺼냈어요. 음, 샌드위치도 먹어야 되는데. 이걸 먹겠다고 눈 뜨자마자 여길 와가지고 지금 여덟 시 반도 안 된 시간에 크, 이건 진짜 무슨 먹을 걸 향한 광기나 집착 같은 거 아니냐고요. 음. 음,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다. Enough for Life Village? 소품샵에 왔어요. 이게 예쁜 거 너무 많다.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다. 이런 구석구석에도 이런 예쁜 컵 너무 많아요.
뭐가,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 하나 사고 싶은데. 이렇게 시골길 따라서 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그 반캉왓이라고 하는 예술가 마을이 있대요. 그래서 그거 가보려고 합니다. 새가 진짜 요란스럽게 오네. 반캉왓이라는 예술가 마을인데 엄청 이뻐요. 음. 이건 뭘까? 뭘 말리시는 걸까? 아, 음식 막 이렇게 해서 까오소이도 파나 봐요. 그만 손가락만 해. 뭐야? 못으로 쳐가지고 이런 음각 새기는 디아이와이 클래스인가 봐요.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게 정말 많네요. 도대체 여기 치킨은 왜 있는 거야? 치킨은 왜 있는 걸까요? 이건 뭐야? 왜 닭을 여기다 이렇게 가둬놨을까? 얘는 왜 계속 싸우니? 물고기한테 밥 주는 것도 십 바트라니. 너무 더워가지고 주스집이 있길래 주스 마시러 들어왔어요. 그냥 길거리에 있는 거였는데 제법 귀여워. 좋은 카페보다 이런 게 난 더 귀여운 것 같아. 망고 사십 바.
See how sounds like a plan. See how we go. But um, I think the first day will be okay.
이거 봐.
That's like uh,
Mango, mango smoothie.
I'm Oh, okay.
Need something else?
No, it's good.
Okay.
Thank you. 망고 너무 맛있어. 사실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한 카페를 가려고 온 건데 근데 이런 게 진짜 행복인 것 같아요. 그냥 우연히 들어갔는데 너무 친절한 분이 열심히 망고도 만들어주시고 생각보다 너무 맛있고 갑자기 기분이 엄청 좋아졌어.
그 다들 자주 오시는 원님만이라는 곳에 일단 내려서 오늘은 님만해민 쪽에서 시간을 좀 보내보려고 합니다. 이거 유명한 티 아닌가? <clears throat> 와, 멜론 그린 티? 티에서 메론 맛이 나. 와, 왜 이렇게 맛있어? 들어가 봐야겠다. 저기서 귀를 뚫고 계셔. 라떼는 약간 동대문 같은 데 가면 동대문 언니들이 저렇게 막 귀 뚫어주고 그랬었단 말이죠. 꼭 그거 보는 것 같아. 음. 원님만 앞에 막 이런 노점들이 쭉 있네요. 백화점보다 이런 거 제 구경하는 게 더 재밌지. 아, 바지를 하나 사고 싶은데? 음, 좀 두껍다. 음, 소품샵이에요. 귀여운 모자를 하나 사고 싶은데. 확실히 님만에 오니까 건물들이랑 차들이 좀 좋아 보이는 게 많네요. 이 동네에 대한 정보는 정말 아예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온 거라 그냥 스토너 이거 약간 귀여운 거 파는 데인데? 가봐야지. 귀엽고 약간 고급진 게 많은 느낌이에요. 귀엽네. 대박 안 어울리네? 너무 안 어울리는 거 아니야? 옛날에 좋아하던 캐릭터인데. 확실히 구석구석 귀여운 게 많아. 응, 가방 귀엽다. 구백구십 바트. 구백구십 바트면 얼마야? 사만 원? 빠르게 돌아서야지. 와, 이 카페는 그냥 한국인 줄 알았어요. 치앙마이의 가로수길이라고 하더니 정말 약간 그런 분위기가 있네요. 음, 약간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 이 동네는? 빈티지 샵이에요. 한번 들어가 봐야지. 좀 고급진 빈티지 같은데? 빈티지 샵에 오면 무조건 하나씩 다 뒤져봐야 돼. 음, 너무 크다. 미디움인데 왜 이렇게 커? Watermelon, please.
โอเค
수박 샀어요. 본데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유명한 데인가? 사천사백 개의 리뷰가 있는 곳이네요. 괜찮겠지? 오늘 먹은 게 샌드위치가 달아서 여기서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혼자 왔는데 이런 큰 테이블을 주면 너무 부담스럽지 않냐고요. 와, 큰일 났다. 뭐 먹어야 돼? 여기 님만해민이라 그런가? 물가가 살짝 비싼 느낌이랄까요? 맥주 빨리 줬으면 좋겠다. 여기서 생맥주는 못 먹어봐서 생맥주 빨리 먹어보고 싶다. 뭐야? 생맥주 시킨 줄 알고 드래프트 비어인 줄 알았는데 생맥주가 아닌데? 이씨, 생맥주라고 기대하고 시켰는데 이게 뭐야? 뭐가 됐든. 짠! 제가 시킨 메뉴들입니다. 곱창에, 곱창을 소스에 찍어 먹는 거고, 미얀마식 커리랬나? 그래서 그거 시켜봤고, 그리고 밥이랑 맥주. 먼저 곱창. 소스가 엄청 매워요. 숯불에 구운 곱창 맛. 곱창은 뭐 언제나 맛있으니까. 음, 약간 커리 들어간 장조림 같아. 가격은 확, 확실히 비싸네요. 양이 얼마 안 되는데. 저는 올드타운 파인 걸로. 오늘은 재즈바를 가려고요. 지금 그랩으로 오토바이 불렀어요. 밤중에 오토바이 타는 건 처음이라 조금 무섭긴 한데 빨리 가고 싶어서. 야간 라이딩도 이제 익숙하다고.
띠동갑도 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맞, 맞죠, 맞죠.
어, 띠동갑도 넘는 친구예요. 아, 짠해요. 짠. 이 시간에도 그랩이 잡히긴 하겠죠?
완전 잘 잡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이렇게 보니까 애기 같다.
저요?
애기는 애기지만. 이렇게 삭발한 사람 가까이에서 <laughs> 처음 봤는데.
이렇게 뒤에 이렇게 만져보실래요? 이게 저는 신 까끌까끌한 게
아니, 이게 사람 머리가 이렇게 골고루 있는 게 아니구나. 아, thank you. Thank you.
아, 보여주세요.
아, 막 이거, 이거 해야지, 해야지. 이거 버섯, 이거 베이컨 무슨 버섯말이, 이거는 소고기, 이거 이름을 몰라요.
고추예요?
아, 고추 아니고 여기에서 먹는 나는 채소가 있는데 이거 이름을 모르겠고 이거는 빵 구워준 거.
음, 빵 좋아하시죠?
네. 좋다. 아, 내일 조식 못 먹겠네.